근데 지금 세상 돌아가는 꼬라지가 뭔가 일부러 누군가가 이렇게 움직인다는 느낌이 들어요. 수상해. 누굴까? <laughs> 아니, 내가 지난번에 한국이 이제 그 감염률 2위인데 사실상 1위잖아요. 인구 대비로는 중국 인구하고 한국 인구하고 잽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3월 5일 날 중국이 8만, 이제 확진자가 8만이었고 한국이 5천이었고 이란이 2천이었고 이탈리아가 2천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보니까 이게 인구 대비로는 한국이 1위야. 그래 내가 이제 이거를 트위터 올리면서 뭐라고 그러고 청와대 욕을 했어요. 응? 1위에서 좋냐. 근데 그리고 나서 갑자기 이탈리아하고 이란이 확 확진자가 올라버렸어요. 그러면서 아니 이탈리아가 확 오르더니 한국을 3위로 미루더라고요. 그러더니 이란이 딱 올라가고 지금 4위가 됐어. 근데 중국 다음에 한국을 타깃으로 잡았는데 한국이 안 먹혀서 사망자도 안 나오고, 응? 그래서 유럽으로 갔나? 유럽은 그러니까는 저기 그 확진자 대비 사망자가 많았어요. 이란이 사망자가 92, 이탈리아가 79. 응? 그거밖에 안 됐었어? 100명이 넘었었는데 이게 언제 3월 5일 날 한국이 사망자가 34명, 이란이 92명에다 저기 그다음에 이탈리아가 79명. 근데 이제 플러스가 이란은 이제 플러스 15, 이탈리아가 플러스 27. 그러니까 저기 했는데 아니 내가 몇백 명으로 봤는데 참 기억력이 이렇게 <laughs> 저기 웃기는 거야. <laughs> 내가 분명히 몇백 명으로 봤는데. 그러다가 갑자기 이제 그 이탈리아가 확진자가 확 이게 저기 그 10,000명 넘어가면서 사망자가 631. 그 다음에 이란이 8,000명인데 291. 한국이 이제 7,000 뭐인데 이제 61명. 그럼 지금 한국은 사망자가 얼마인가? 아무튼 그러니까 뭔가가 수상해요. 아주 아주 수상해. 돌아가는 꼬라지가 뭔가 계획적으로 퍼뜨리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
한국은 그 거의 의료가 저기 뭐야 그 대한민국을 이끌어 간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야 지금. 근데 모르지. 지금 이제 그 뭐 확진자를 뭐 의심 증상에서 폐렴 증상으로 바꿨다고 그러는데 그러다 얼마 안 있다가 이제 갑자기 사망자 확 늘을 수도 있어. 이게 전염병인데 방역을 잘했다고 그 지금 개소리를 하고 앉아 있어요. 그때 저 막 그 중국에서 바이러스를 그 전염병을 모셔오고 또 저기 그 대구에서 또 이제 이쪽 그 전라도 쪽으로 청정 지역으로 또 환자를 이송을 했잖아요. <clears throat> 그럼 그게 안 퍼져요? 거기 직원들은 대구에서 온 사람들이 아니고 거기만 가만히 있는 게 출퇴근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게 이제 퍼진다고 지역 또 저기로 지역사회로. 전남은 모르겠네. 전북 쪽에는 뭐 진안, 남원 또 어디 뭐 군산 해가지고 많이 지금 저기 그 경상도 사람들 와서 치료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 근데 그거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이제 확 저기 나온다고. 내가 하는 얘기가 그거예요. 아니 대형 사고가 나서 치료가 필요한 건 당연히 해야 돼요. 근데 이건 전염병이라고. 역병인데 이거를 아무 생각 없이 퍼다 날르는 거야 지금. 이거 아주 개멍청이들이에요. 당연히 지금 전 세계적으로 퍼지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어떤 그 주최자가 이걸 원했는지도 모르지. 그 문재인이가 충실하게 그 주최자의 그 요구에 따라 움직이고 있어 지금. <laughs> 1초.